다들 정신 안 차릴래? 가장 중요한 경기였던 맨시티전에서 진 거로 모자라. 뭐? 브라이튼을 상대로 무승부? 이대로라면 맨시티는커녕 리버풀도 따라잡기 힘든 건 몰라?
그게 생각보다 브라이튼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떠오르는 명장 포터 감독이 투헬 감독님의 담당 일진이다 보니 전술적으로 완벽히 간파당했달까요?
참나, 누가 누구의 담당 일진이라는 거야?
감독님께서 첼시에 부임하신 뒤로 브라이튼만큼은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하셨잖아요. 포터 감독님이 해리포터라면 감독님께서 뭐 볼드모 투헬이라도 되시는 겁니까?
볼드모트는 무슨 볼드모트야? 니들이 뛰었지 내가 뛰었어? 내 전술에는 아무 문제도 없었다. 니들이 골을 더럽게 못 넣으니까 못 이기는 거라고? 하긴 뭐 저라도 한 골 넣었으니 다행이지. 하마터면 질 뻔했으니까요. 어이 루카쿠, 너 설마 이적하겠다고 태업이라도 하는 거야? 내가 태업을 했다니. 태업이라면 너가 첼시에서 보낸 두 시즌 동안 리그에서 꼴랑 네 골밖에 못 넣은 게 태업 아닌가? 뭐 이 새끼야? 난 고작 열다섯 경기 만에 다섯 골을 넣었다. 네가 날 깎아내리기엔 우리 둘의 실력차가 제법 크지 않아? 난 윙어고 넌 스트라이커잖아. 이적료만 천육백억이나 든 주전 스트라이커가 후보 윙어랑 득점 경쟁하는 게 우습지 않나? 허이고 벤치 나부랭이 주제에 어쩌다 한 골 넣었다고 기어오르는 거야? 귀엽네 자식. 조용 조용. 지혜의가 한 말 중에 틀린 거 하나 없다. 명색이 괴물 스트라이커라는 녀석이 열다섯 경기에서 다섯 골 넣은 게 자랑이야 지금? 아이 그래도 베르너보다는 낫지 않습니까? 저를 욕하시려거든 베르너부터 욕하시죠. 베르너나 너나. 아이 첼시에 오기 전엔 각각 분데스와 세리에에서 득점으로는 내로라하는 녀석들 아니었나? 아, 비행기에서 사람이 바뀐 것도 아니고 도대체 왜 그래?
프리미어리그란 무려 저 정도 되는 선수가 벤치로 있는 유럽 축구의 정점. 다른 데서 아무리 잘했더라도 영국 무대는 호락호락하지 않은 법이죠. 조르지뉴와 제가 몇 달간 지켜본 결과 저 녀석들은 프리미어리그 검증에 실패했습니다. 괜한데 힘 빼시지 마시고 홀란드를 영입하시죠.
홀란드도 검증이 안 된 건 마찬가지 아니야? 어찌됐든 베르너와 루카쿠 단 두 명을 영입하는 데만 이천삼백억이 들었다. 제값을 해내려면 한 경기당 한 골을 넣어도 모자란 마당에 도대체 언제까지 골대만 때리고 있을 거야?
전 그래도 조준만큼은 잘해서 골대를 맞추진 않습니다. 다만 넣었다 하면 오프사이드인 게 문제죠. 그게 더 짜증난다는 건 몰라? 아, 기껏 벤치에서 달려나와 세레머니까지 해주고 나면 어김없이 브이에이알로 취소되잖아. 이참에 이름을 티모 바르너로 바꾸는 게 어때? 너가 골만 넣었다 하면 전광판에 바르라고 나오잖아. 뭐 이 새끼야?
브이에이알의 저주를 받은 베르너나 헤딩만 했다 하면 골대, 슈팅만 했다 하면 홈런을 날려대는 루카쿠나 너네같이 골 때리는 공격수들은 처음 봤다. 저 역시 감독님같이 골 때리는 분은 처음 봅니다. 이거 하면 저거 해라, 저거 하면 이거 해라. 어찌나 깐깐하신지 진짜 사이코패스라는 말이 딱 맞습니다. 난 사이코패스가 아니라 소시오패스라니까.
그거나 그거나요. 아무튼 저희 둘이 그렇게 마음에 안 드시면 이적시장도 열렸겠다. 이참에 저희 둘을 파시고 홀란드를 데려오든지 하세요.
홀란드가 무슨 강아지도 아니고 내가 오라면 와? 돈이 있어야 데려오지.
저희 둘의 이적료를 합치면 이천삼백억이지 않습니까? 저희 둘을 파신다면 홀란드는 물론 걸출한 후보 공격수도 데려오실 수 있을 겁니다.
사올 때나 그랬지. 지금 그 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뭐 산다는 구단이 있어야 팔든 말든 하지. 에이, 그래도 판다고 하면 사겠다는 팀들이 줄을 설걸요? 저도 이참에 레바민 같은 곳에서 뛰어보고 싶으니까 이왕이면 그쪽으로 보내주십시오. 레바민은 무슨 지금 하는 걸 봐선 어디 노브라 같은 데가 딱이지. 노브라가 어디야? 이름이 내 스타일이긴 한데 그런 클럽도 있었어? 노리치, 브렌트포드, 아스톤빌라. 지금의 너는 딱 중하위권 에이스 정도의 실력 아닌가? 이 자식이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조용 조용. 시즌이 한창인 지금 주전 공격수를 팔고 새로운 선수를 영입하는 건 위험 부담이 상당히 크다. 홀란드를 데려오는 것도 내년 여름에나 가능하다고. 그럼 결국 루카쿠 선배와 베르너 선배를 안고 가면서 우승은 내년에나 도전해야겠네요. 그렇다고 이대로 포기할 순 없지. 우리 첼시가 어떤 팀인가? 뤼디거가 재계약만 해준다면 수비 라인은 걱정할 것도 없고,
중원 역시 무려 발롱도르 삼 위에 빛나는 저를 시작으로 첼시의 미래 마운트까지 이 선이며 삼 선이며 유럽 최고의 선수들로 가득합니다. 골키퍼는 또 어떻고요? 철벽 수문장 맨디와 후보 키퍼 중엔 최강, 벤치계의 야신이라 불리는 저 케파가 있으니 유럽을 넘어 세계 최고 수준이라 할 수 있죠.
그런데도 최전방의 부진 때문에 우승에서 멀어지고 있어. 루카쿠, 베르너, 도대체 내가 어떻게 하면 골을 넣어줄 텐가?
솔직히 제 입으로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전 프리미어리그 검증에 실패했다는 걸 인정합니다.
그걸 인정하면 골을 안 넣어도 된다는 거야?
안 넣는 게 아니라 못 넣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넣을 수 있냐고?
뭐 골이 들어가기 전에 어쩌다 제 몸에 맞는다면 모를까 무슨 일이 있어도 제 스스로 넣을 수는 없습니다.
에휴, 애초에 베르너한텐 기대도 안 했지만 루카쿠는 언제까지 그럴 건데? 내가 잔소리를 멈추면 골을 넣어줄 텐가? 감독님을 바꿔주신다면 골을 넣어드리죠. 뭐라고? 다들 아시다시피 전 인테르 시절 콘테 감독님 밑에서 괴물 공격수로 자라났습니다. 첼시에 와서 뛰어보니 역시 저에겐 콘테 감독님이 필요하더라고요. 토트넘에서 널 데려가려면 그나마 케인과의 swap deal이 유력할 텐데 토트넘이 미쳤다고 바꿔주겠나? 선수가 아니라 감독 swap deal을 말하는 겁니다. 그게 뭔 개소리야! 토트넘이 다른 건 몰라도 공격만큼은 화려하지 않습니까? 케인과 손흥민, 그리고 그 이름이 뭐였더라? 베르나르 페르베르였던가? 아무튼 감독님께서 토트넘에 가시면 공격에 대한 갈증이 해결되시지 않겠습니까? 토트넘은 지금 콘테에 대한 신뢰가 상당하다. 아무리 나라고 해도 바꿔주겠어? 솔직히 지금이야 그렇지만 얼마 전까지 누누 강점기를 보낸 녀석들 아닙니까? 전에는 꿈도 못 꾸던 투헬 감독님을 데려온다면 좋아하지 않을까요? 이 자식이 첼시 팬들로도 모자라 토트넘 팬들한테까지 욕먹고 싶어서 환장했구먼. 그리고 나 역시 공격이 아무리 날카로워도 조르지뉴의 강태를 쓰다가 윙크스의 은돔벨레를 쓸 수 있겠나? 말 같지도 않은 소리 그만하고 어떻게 해야 골을 넣어줄 거냐고? 그럼 뭐 별 수 없이 아자르를 데려와 주시죠.
아자르라니? 아, 뭐 벨기에 커넥션 그런 건가? 하긴 뭐 같은 나라 사람들끼리 뛰다 보면 기량이 올라가긴 하지. 게다가 아자르가 지금은 좀 그렇지만 첼시의 레전드 출신이잖아. 혹시 모르지? 루카쿠는 물론 아자르까지 부활할지도.
듣고 보니 나쁘지 않은 소리구먼. 그럼 아자르를 영입해주면 귀신같이 부활할 건가? 리그를 막 씹어먹으면서 말이지. 무슨 소립니까? 아자르는 저의 에어백이 되어줄 겁니다. 에어백이라면 설마 아자르를 욕받이로 쓰라는 건가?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아자르가 온다면 비난의 화살이 그쪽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뭐 둘이 같이 부활한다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못하더라도 최소한 욕은 아자르가 다 먹어주겠죠. 이건 미안해서 어쩌지? 아니 아자르? 난 얼마 전 레알 마드리드를 구해내며 잔류가 가능해졌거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둘은 같은 팀에서 뛸 수 없다. 아니 뭐 때문에? 그야 빤스 유튜브에서 우리 둘의 목소리가 겹치기 때문이지. 뭐 나야 곧 햄버거도 끊고 완벽히 부활해서 뚱땡이 목소리에서 탈출할 예정이지만 그 전까진 힘들어. 이런 젠장, 나라고 가만히 있을 수 없지. 감독님, 저도 이제 그만 태업 그만두고 부활하겠습니다. 너 설마 여태까지 태업이었어? 아자르가 부활한다는데 같은 벨기에 황금 세대로서 가만히 있을 순 없죠. 조금만 기다려주시죠. 제이의 드록바 괴물 공격수 루카쿠가 누구도 막을 수 없는 득점 행진을 이어가겠습니다.